이번 시간은 참여하다 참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참여하다 참이라는 글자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뜻을 가지고 사용되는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러면 참여하다 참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하다 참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. 이 글자가 우리의 생활 속에서는 어느 때 사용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참가하다라고 할 때 그 참가에서의 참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입니다. 그리고 참고하다라고 할 때 그 참고에서의 참자 또한 오늘 배우는 글자고, 참견한다라고 하죠. 그 참견에서의 참자 또한 오늘 배우는 글자입니다. 그리고 참석한다라고 할 때 참자, 그리고 참여하다라고 할 때 참자, 그리고 동참에서의 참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참여하다 참이라는 글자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배우는 글자 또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아주 많이 사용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, 그렇다면 이 글자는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글자의 속성을 살펴보면 이 글자의 속성은 형성입니다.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보세요. 가만히 보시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즉 위에 있는 글자와 아래에 있는 글자가 위아래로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위에 있는 글자는 어떤 글자냐? 이 위에 있는 글자는 숫자 셋을 나타내는 셋, 삼이라는 그러한 글자입니다. 셋, 삼. 자, 이것은 회의 글자입니다. 셋, 삼이라는 회의 글자고 숫자 셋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근데 그 모양이 마치 삼각형을 세 개 이렇게 그려놓은 듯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죠. 자, 그래서 이곳은 숫자 셋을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이 글자에는 또 다른 뜻과 다른 음도 있어요. 근데 그것은 제가 해당 사항이 발생했을 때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에서의 윗부분은 숫자 셋을 나타내는 셋, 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, 자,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? 이 아랫부분은 사람의 머리를 나타내는 사람 머리 진이라는 글자예요. 사람 머리 진. 자, 사람의 머리 중에서도 머리카락, 검은 머리카락을 더 강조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런데 이 글자 또한 결합 글자이기 때문에 결합을 한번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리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랫부분에서의 사람 머리 진에서의 윗부분은 뭐냐? 사람을 나타내는 사람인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. 사람이라는 부수 글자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? 이것은 터럭삼이라는 부수 글자예요. 터럭삼. 자, 터럭이라는 것은 털이라는 소리입니다. 털.
아시겠죠? 그래서 털을 나타내는 터럭 3인데 두 개가 결합해서 사람과 털이니까 사람의 검은 머리 털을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사람 머리 진이라는 글자가 만들어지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아랫부분, 즉 터럭 3이라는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. 제가 터럭 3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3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보세요. 오늘 배우는 글자는 참여하다 참이니까 그 음이 참입니다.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참이라는 글자는 바로 어디서 왔냐? 바로 이 아랫부분의 아랫부분, 즉 터럭 3이라는 그 글자의 음에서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초성 시옷이 치읓으로 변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이 참여하다 참이라는 글자는 숫자 셋을 나타내는 셋 삼이라는 글자와 사람의 머리를 나타내는 사람 머리 진이라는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숫자 셋과 사람 머리가 결합해서 참여하다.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? 어떻게 숫자 셋과 사람 머리가 결합해서 참여하다가 됐을까? 전혀 좀 감이 잘 안 잡히실 텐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글자의 서체 변화를 한번 참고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서체 변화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 글자의 서체 변화를 보시고 계신데, 이 글자에서의 서체 변화에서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모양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참여하다 참이라는 글자의 모습이고, 그리고 가장 왼쪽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참여하다 참이라는 글자의 초기 모양이에요. 그래서 초기 모양을 보시면 어떤 모양을 여러분들이 관찰하실 수가 있냐? 가운데 부분을 가만히 보세요. 딱 보시면 어떠한 사람이 양팔을 벌리고 서 있는 것 같은 모습이 있죠. 자, 그게 바로 사람입니다. 사람. 예. 그리고 그 위로 이렇게 쭈삣쭈삣 이렇게 선이 연결되어 있고 동그라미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동그라미가 보이시죠? 바로 그게 뭐냐면 사람의 머리 위에 떠 있는 별, 큰 별 3개를 의미합니다. 큰 별 3개. 자, 그게 바로 셋, 삼이라는 글자, 참여하다 참여서의 윗부분이 가리키는 것이었어요. 그러면 그 셋, 즉 큰 별 3개는 뭘 의미하는 거냐? 바로 삼태성이라는 별입니다. 삼태성. 큰 별 3개, 즉 삼태성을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결국엔 이 글자는 삼태성과 사람 머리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겁니다. 그럼 이 글자 자체가 나타내는 것은 뭐냐? 사람 머리 위로 떠오른 큰 별 삼태성을 나타내는 글자예요, 이게.
자, 근데 그렇게 사람 머리 위로 뜬 그 밤하늘에 떠 있는 별, 삼태성을 나타내는 글자인데 어떻게 참여하다의 뜻이 됐을까? 그걸 설명을 드릴 텐데, 그건 뭐냐면 한자에서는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생각했었냐면 하늘에 떠 있는 별자리를 28개로 나눴습니다. 28개. 28개의 별자리로 봤는데 그 중에 하나인 오리온 자리에 이 삼태성이란 별이 참여해 있다라고 한 거예요. 즉 밤하늘에 관찰되는 별자리에 이 삼태성이 그 중요한 부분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해서 참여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글자가 된 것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글자는 참여하다 또는 간여하다의 뜻이 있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별자리를 이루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삼태성이었다. 그 삼태성이 그 별자리 안에 참여하고 있다. 아시겠죠? 바로 그런 뜻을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들이 어느 모임에, 어느 중요한 모임에 이렇게 내가 어떠한 참여하게 되거나 참여해서 그 구성원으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거나 어떠한 일원으로서 이렇게 참여하게 될 때마다 이 참여하다, 참이라는 글자를 연상하셔도 좋겠고, 아니면 정말 밤하늘에 떠 있는, 즉 서쪽 밤하늘에 떠 있는 이 삼태성을 딱 보시면서 관찰하시면서 와, 이 삼태성이라는 그 별이 오리온이라는 별자리에 가운데 부분에 딱 참여하고 있구나, 들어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참여하다, 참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셔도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참여하다, 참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, 이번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도전 골든벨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